한국사 암기장 ASMR 사용 설명서입니다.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합격에 한 걸음 가까워지셨어요. 지금 이 시간에도 자, 이렇게 법원직 공무원 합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. 본 영상은 그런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한국사 암기장은 한국사에 암기할 것들을 모은 자료입니다. 한국사 암기장 ASMR 영상은 부족한 여러분들의 학습 시간을 확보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따라서 수업 중 배부해드린 한국사 암기장 노트 내용을 암기하기 위해 별도 학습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본 영상으로 학습이 가능하도록 제작했기 때문이죠. 동행팀 수강생이 아니신 분들이라도 본 영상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활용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2012년 미국 노트르담대 연구팀이 208명을 대상으로 오전 9시와 밤 9시에 암기하는 팀을 나눠서 암기 실험을 진행했었어요. 그 결과 오후 9시 이후에 암기하는 집단의 성적이 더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우리 뇌가 기억의 연결망을 짜는 작업을 수면 단계에서 하기 때문이지요. 결론적으로 잠들기 전에 무언가를 보거나 들으면 암기력이 가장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잠들기 전 본 ASMR 영상을 들으면서 수면을 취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를 시험 전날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. 특히나 불면증이 있으신 수험생들은 필히 이 방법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암기와 숙면 두 마리 토끼를 잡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물론 식사 시간, 이동 시간, 쉬는 시간과 같은 자투리 시간에 본 영상을 틀어서 자동 학습을 유도하셔도 됩니다. 이러한 영상은 음성만 들어도 괜찮습니다. 전국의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. 합격의 그 순간까지 저는 여러분들과 동행하겠습니다. 그럼 한국사 꿈꾸면서 잘 자요.